안녕하세요, 스타입니다.
안녕하세요, 러블리입니다. 자, 제가 불 좀 켜고 올게요. 됐나요? 네, 오늘은 이걸 샀는데요. 너무 좋아요. 이거
네, 너무 좋아요. 연속으로 지금 이거에 연속으로 이어가다니 이거 이거 연속으로 와, 완전 좋습니다.
<laughs>
오늘 하루 딱
네, 그리고 이거 인식해가지 마세요. 네, 이거 열어볼게요. 이렇게 들어있다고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이 라라 파라다이스 콜이었나? 응. 그랬던 것 같은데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뜯어볼까요?
열로 뜯는 거네.
아, 이렇게 뜨는 거였구나.
하. 제가 조만간에 구미도 사, 샀습니다. 제가 구미도 사서 다음에 응모권 그거는 다음에 제가 그래서 구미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이렇게 적혀있네요. 응모에서 판매.
다음엔 말고 조금 뒤에. 어?
뭐야?
아, 깜짝 놀랐습니다. 원래 이거 있는 건데. 자, 한번 하고 이렇게 제가 하고 왔는데요. 자, 여기 먼저 이거는 라라 그 상의, 하의, 슈즈, 이거는 어머, 이거 악세, 아이돌 티켓, 이게 아케아케였나? 그러, 그렇, 그랬던 것 같아요.
아케 아케
뒤에를 보시면 이 아케아케, 이게 아이돌 티켓, 이게 악세, 이거는 신발, 아니 신발, 이게 하의, 상의 이렇게 있고요.
라케 라케 슈츠.
네, 이것도 넣고 오겠습니다.